할랄로바! 아, 목소리가 와, 큰일 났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감기가 엄청 심하게 걸렸었어요. 그래서 한 삼 일 사경을 헤매다가 진짜 기방시, 그리고 이거 촬영을 위해서 약 때려놓고.
이거 촬영은 어제 픽스 됐잖아요.
네. 오늘은 신사동 가로수길에 위치한 리바이스 플래그십 스토어에 나와 있고요. 여기 그냥 일반 리바이스 제품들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lvc 제품도 딱 섹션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건 테일러 샵도 있습니다. 그 테일러 샵에 대해서는 따로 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마네킹 입고 있는 패딩, 와, 이거 멋있다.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인데 사이즈만 보여드릴게요. 어우, 넉넉합니다. 아, 옷 자체가 큰 것 같은데? 이게 엑스라지가 제일 큰 건가요?
엑스라지가 가장 커요.
그죠? 이거보다 더 안 커도 될 것 같아. 이거 덕다운인가요?
Recycle 다운이에요.
아, recycle. 아, 요즘 recycle 다운 많이 나오네.
예.
가슴팍에 달려있어. 요게 또 상징이죠. 이쁩니다. 여기 코듀로이 그리고 덧댄 것도 이쁘고. 아, 이런 거. 뭐 계속 개 얘기해서 좀 그렇기는 한데 이 조인성 씨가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엄청 많이 입어요. 무스탕 진짜 좋아하고 아비렉스 같은 스타일도 좋아하고 그런 걸 좋아하더라 걔는. 기가 막히네 색깔.
혹시 삼십육 사이즈가 있나요?
확인을 해봐야 돼서.
아, 있는 거 있으면은 뭐 컬러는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한번 확인.
네.
이 오공일 뒤에 태그 여기 뒤에 보면 오십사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오십사 년 그 모델을 약간 현대적으로 재현한 그런 느낌이고요. 지금 오공일 라인은 옆 라인이 약간 이렇게 스퀘어하게 떨어지는데 요건 약간 이렇게 항아리처럼 내가 좋아하는 핏인 거지. 리바이스는 좋은 게 여기 다리 기장 있잖아. 요것도 나 삼십이. 삼십이 정도 하면 제가 수선하지 않고 살짝 접어서 입으면 딱 저 어울리는 정도. 삼십이 더 좋기는 한데 거의 없더라고. 지금 이제 그 삼십이 기장 사이즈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냥 입은 상태인데요. 요게 또 접는 법이 따로 있대요.
일단은 살짝 다리를 벌려주시고 여기 어느 정도 알맞는 기장에 접어주세요. 안쪽에서 커버를 이렇게 해주시면, 그러면 이제 한 단 접은 느낌으로, 이게 수선을 바로 진행해도 좋지 않은 게 길들면서 바지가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네. 맞아, 맞아. 네.
수축에 의한 게 아니라 이렇게 접어서 연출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길이 들었다 할 때 커팅을 하시는 게 안전하기 때문에.
아, 네네네. 오씨. 야, 기가 막히다. 요렇게 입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 동안 입은 다음에 요대로 수선해 주세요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대로 테일러샵에 맡겨서 수선해 주면은 기간 한 이 주 정도. 아, 이쁜데요. 그리고 이런 핏이 좋습니다. 말라 보이는데? 너 왜 이렇게 살, 살 빠져 보이냐?
다리가 되게 예뻐요.
근데 삼십육이라는 거. 오공일은 다 버튼이잖아. 지퍼가 아니라. 그게 조금 그렇긴 한데 버튼이 좋은 건 입고 났을 때가 진짜 편합니다. 아, 요건 지퍼 버전.
똑같거든, 바지가. 그냥 청바지잖아, 데님이잖아요. 근데 괜히 엘브이씨라고 그러니까 어? 야, 씨, 원단이 오, 좋은데? 막 이런 느낌. 그냥 카메라 당겼을 때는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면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다 돌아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이렇게. 와, 씨, 멋있습니다. 오늘 어쩌면 나랑 같이 갈 수도 있겠다. 내가 영영 안 벗을 수도 있겠는데? 이번 달 안 되는데? 더 둘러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요 바로 앞에 있는 바지가
아, 그래, 이거는 근데 내가 혼자 촬영을 하면서도 여기 이제 굉장한 괜찮은 바지들이 꽤 있어요. 지금 스스로 세뇌하고 있습니다. 저를. 있잖아, 너 비슷한 거 있어, 이렇게.
이미 그런 옷들이 한둘이 아니시잖아요. 갖고 계신 것도.
예. <clears throat> 요게 보니까 아까 밑에 좀 내 사이즈가 쑥 있... 아, 없어. 삼십사야. 근데 이게 제일 크다 그랬어. 크게 나왔다 그랬지. 왜? 왜 크게 나왔어? 근데 이거는 벨트 라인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거 다 수선법도 나와 있을걸? 요게 중간에 이렇게 막혀 있어, 원래. 그걸 잘라, 집에서. 그래서 이렇게 끼는 거야. 여기다 꽂아버리는 거야. 이 벨트에다 이렇게 꾹 꽂아가지고 내가 나, 나만의 벨트를 만드는 거지. 이건 되게 야들야들해요. 멋이. 제 것도 그런데 엄청 야들야들해.
또 앞쪽에 지금 보시면 제이콥 에이비스랑 또 아카이브 사진
어?
그런 상징적 모델이라고 하네요. 여기 담당자님도 이게 왜 매장에 들어왔지라고 의아할 정도로 귀한, 귀한.
어? 그래? 이건 얼마예요?
삼십구만 구천 원.
아씨, 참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진, 진지하게. 너무 멋있습니다. 이게 이제 최초 청바지 모델을 복각한 거고요.
형 갖고 계신 건 아예 다른 바지.
달아요. 달라.
달아?
맛있어요. <laughs> 이 리바이스 역사를 잇고 있는 거잖아, 내가 지금. 택도 떼기 싫은 거 있지. 그 아카이브라고 써 있는 거. 그래서 이 버튼 자체도 다르고요. 푸는 것도 힘들어. 땀이 빡빡하고 이 버튼이 되게 얇아요. 그때 당시에 그 버튼 같은 게 그만큼 가공이 안 돼 있었대요. 그걸 그대로 재현을 한 거죠. 이게 무조건 좀 늘어나거든요. 약간 얇아요. 부드러워서 늘어나는데 딱 늘어나면 진짜 더 이쁠 것 같은 느낌. 와, 이것도 멋있다. 십오 회 소킹한 오사오공일 진입니다. 요런 데님은요, 세탁하면 완전 줄어버려요. 세탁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세탁을 해서 내 핏으로 만들 거면 진짜 크게 사셔야 돼요. 정말 크게. 근데 나는 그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세탁을 하지 마십시오. 절대. 아, 요게 그거네. 내 바지랑 세트네요. 왜 세트지? <laughs> 작아라. 어이씨, 안 작은데? 아, 왜 이러지? 사사 사이즈라 그러지 않았나 분명?
세탁을 하셔도 안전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괜찮아요?
사이즈는. 네. 네, 자켓은 두 치수가 아니라 한 치수로 생각을 하시는 게 맞거든요.
세탁을. 아, 그러면 딱 이제 맞게도 되겠네.
네.
셔츠만으로는 스타일링하는 걸 좀 힘들어하는데 그랬을 때는 요게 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께감도 셔츠보다 살짝 있는데 되게 얇아요. 그래서 이너로 입기 되게 좋고, 현, 요렇게 해서 위에다가 뭐 패딩 베스트를 입거나 아니면 패딩을 입거나 뭐 아니면 코트를 입거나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리고 이런 거는 좀 루즈한 거보다는 딱 약간 핏되게 좀 작은 거 입었나? 하는 정도로 입는 게 조금 저는 더 멋있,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보면 살짝 타이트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이게 이제 이게 몇이었지? 사이?
사이.
사이 사이즈. 어.
이런데 입다 보면 자연스러워지면 이게 훨씬 좋겠네.
어, 늘어지고 이게 훨씬 사이즈는 좋습니다. 겐조랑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말 타야지. 진짜 겐조스러운데 앞에서 보면 리바이스 같다. 그지? 멋있다.
오.
레드탭. 이런 거는 하나 소장할 만하다.
소장하기 어려운 가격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이 반팔티 뭐, 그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어. 청바지를 하나 더 사지. 그지? 요거, 아, 요거를 나도 입어보고 싶었는데 계속 걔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조인성이 지가 너무 꽂혀가지고 사더라고. 그래서 저는 안 입어봤습니다. 엄청 부드럽고 무상이 무, 그 빳빳한 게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부드럽습니다. 바지 때문에 다 멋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바지가 영향력이 있다. 그렇지. 약간 이렇게 좀 숏한 게 난, 난 좋더라고. 아, 어, 이 라인 이게 멋있네. 어. 라지. 이거는 엑스라지가 있어도 라지 입어야 될 것 같아. 어, 이런 것도 그건가? 와, 진짜 가볍네. 이 스웨트도 복각이죠, 이것도. 와. 약간 그 복각이 목 넓은 느낌 있잖아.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복서들이 입는 느낌. 야, 씨. 교회 오빠인데?
괜찮은데?
어, 딱 진짜 인기 많은 옷 잘 입는 교회 오빠?
아니, 복서 같은데.
기모가 살짝 들어가 있는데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이거는 막 늘어나도 되게 멋스러울 것 같은 거? 와, 미쳤네. 이게 미쳤, 이게 진짜 내 스타일이네. 내가 청자켓을 떠올렸을 때 한 딱 그 느낌의 그 모델인데 워싱이랑 원단이랑 이 안에 안감이랑 이런 게 조금 약간 두껍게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 와, 진짜 좋다. 자, 여성 라인이 이렇게 있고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좀 많습니다. 여기 위에는 보시면 아까 일 층에서 봤던 요게 요 라인이 있는데 요게 좀 러프하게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안에 스웨트셔츠를 입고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여유 있습니다. 한 칸 위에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떨어지게도 채워서 입기도 합니다. 안에는 패딩인데요. 영락없는 패딩입니다. 목은 양털로 부드럽게 감싸 입고 입었을 때 겉은 약간 데님 블랙 진이고요. 이거는 미디움 입어도 되겠는데? 야, 이거는 돼지들아 덤벼라, 여기 와라, 달려들어야 돼요. 어, 이것도 매력있네. 엑스라지. 아, 아빠 옷이네. 아빠 옷. 엑스라지 아빠 옷.
애기 같아.
<laughs> 아, 미디움이네. 영락. 이게 딱 이렇게 바지 데님이 있는데 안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요. 요 원단이 하나가 더 덧대져 있어가지고 그냥 일반 데님보다는 더 따뜻합니다. 삼십인데도 이렇게 봤을 때는 조금 넉넉하게 나온 느낌이에요. 어.
마지막으로 형님 맞는 사이즈 한번.
요거 나 이 위에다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딱 루즈 핏. 진짜 넉넉하고 같은 사이즈 삼십육을 입었, 입었는데도 얘가 조금 더 여유가 있고요. 한 십구 정도로 접어 입어도 이쁠 것 같은 느낌. 제가 오늘 입은 옷들 중에서는 가장 접근성이 좋은. 이제 여기는 리바이스 workwear라고 해가지고 이거 위에 안 입고 아예 그냥 막 빵꾸난 흰 티 때 묻은 거, 기름 때 묻은 거 딱 입은 다음에 늘어뜨려서 묶, 딱 묶어가지고 사람들 일 많이 하잖아. 워커 신고. 그래서 내가 알았던 실버탭은 이건데 널찍한 거. 어. 이거는 무슨 라인이에요, 얘네는?
저희 그거는 스케이트 라인이 따로 있어서 네.
아, 스케이트보드 나와요? 리바이스가 에스비 라인도 있네? 없는 게 없구나. 자, 오늘 리바이스의 모든 것을 봤습니다. 옛날 그 복각 모델도 그대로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모델도 있어서 구신을 다 아우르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어, 어 이게 왜 내, 내 여기 걸쳐 있지?